Hello everyone, I am 미정. 오늘도 happy day 되시고요. 어, 오늘은 우리가 어, 저번 시간 뭐 이렇게 물가도 배우고요. 이식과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대통령 하야라는 것도 배웠고, 그리고 지금 환율을 이제 저번 시간에 배웠어요. 그래서 환율이 어, 바꾸는 해서 exchange, 그리고 비율이 rate에서 exchange rate였고, 요거 기억하셔야죠. Skyrocket, skyrocket이나 rise. 그래서 sudden인데 soar 이렇게 해서 soaring을 했습니다. 그래서 환율이 폭등했다. 우리 지금 환율 엄청 폭등하고 있죠. 그래서 the exchange rate soared 여기까지 했거든요. 그리고 저번 시간에 제가 걱정이다 할 때 be worried about 해서 I am worried about 경제가 하면 the economy. 근데 왜 그랬는지를 더 길게 말하면 because of the soaring exchange rate 까지 했어요. 그래서 be worried about 가지고도 오늘 한번 얘기해 볼게요. 그러면 이제 오늘은 뭘 하냐면요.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가 최고죠. <laughs> 자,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부동산이라는 게 갑자기 오늘 이제 어 그 유튜브 리얼아이 박감사님 그거를 제가 즐겨 듣거든요. 그래서 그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 해야 되겠다 싶어서 거기 간단한 어휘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휘는 뭐냐면요. 어, 제가 이제 아기 애들을요, 이렇게 사전을 통해서 이렇게 finding a house, 그 다음에 해서 집을 사서 moving in까지 하는 거를 아기 때부터 가르쳐요. 근데 이제 애들은 이런 거 잘 사실은 모르잖아요, 우리도. 근데 어, 외국은 전세제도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월세를 내는데 우리는 이제 보증금을 아주 목돈을 내지만 외국에는 지불하다 돈이 pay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목돈을 내는 게 아니라 그냥 the first and last month, last month rent를 내요. 그러니까 첫 달하고 마지막 달에 월세를, 그러니까 만약에 월세가 한 달에 백만 원이면 어, 첫 달, 그러니까 백만 원하고 마지막 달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을 내고 이제 렌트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가 부동산 업자랑 이제 계약을 하고 move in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집을 살 때는 똑같이 얘네도 mortgage, 그러니까는 대출을 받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아기 때 설명을 하는데 그걸 바탕으로 우리는 좀 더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이제 잘 아실 거니까 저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기본적인 것만 할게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집을 buying, 살 때는요, 대출을 끼고 사죠. 대출이 없이는 안 되죠. 그래서 대출이라는 말이 되게 쉽고 이걸 그냥 계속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L에다가 O, A, N 해서 우리가 이제 배웠던 걸 항상 써먹어야 돼요. 모음이 두 개면 니 소리 안 나고 니가 오우 발음이야. 그래서 O 해서 loan이에요. L, O, N, loan. 그래서 loan 좀 길게 하면 돼요. 그럼 대출이에요. 그리고 이제 조금 어려운 게 뭐냐면 대출까지는 은행에서 쓰니까 다 아시는데 부동산이라는 말은 아마 많이 모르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동산 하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그래서 부동산은 나 진짜야. 그럴 때 real 이걸 쓰고요. 그 다음에 is 한 다음에 여기서 끊고 tate. 그럼 스펠링까지 다 외우거든요. 그래서 estate, real estate. 이게 바로 부동산이에요. 오늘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real estate. 이게 바로 뭐다? 부동산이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아침부터 지금부터 어, 오늘 하루 종일 되뇌일 단어는 real estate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부동산을 빌렸, 그 mortgage loan 대출을 빌렸으면 어, 갚아야 되죠. 갚음, 갚는 게 상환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돈을 내는 건 뭐죠, 여러분? 지불하는 거. Pay예요, pay. 그러니까 우리가 pay 갖고 모든 걸 오늘 할 수 있거든요. 돈을 내가 뭘 사서 물건을 내면 pay고 어, 상환을 하면 여기다가 접두어 re만 쓰면 돼요. 그래서 repay예요. 알았죠? Pay에다 repay 외우시면 돼요. 오늘 상환까지 외우세요. 그리고 그 상환하다고요. 그 다음에 그거의 명사형은 repay에다 제가 ment나 뭐 tion이나 이런 거 붙는 거 명사랬잖아요. 그래서 repayment예요. 그래서 이렇게 쓰던지 아, 정말 영어 좀 쉽게 하는 방법 없어요? 그러면 다시 되돌리는 건 영어로 back을 쓰면 돼요. 그래서 b, 에 여기 보세요. b, 에, 크, 크 두 개가 발음을 날 때는 하나만 해. 그래서 back이에요. 그쵸? bag 하면 가방이고 얘는 back이에요. 근데 내는 걸 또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pay back. 그래서 pay back the money 그러면 상환하다예요. 그러니까 back을 쓰면 어 이거는 우리가 신체 부위에서 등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근데 uh, go back to 어디 뭐 이러면 다시 되돌린다는 의미가 있고 회화를 할 때 되게 많이 쓸 수 있어요. 또는 아, 내는 거 이제 끝내버릴 거야. 그래서 off를 쓰면 돼요. 요거 발음은 F가 두 개잖아요. 그러면 F 발음하고 O는 어 발음에서 off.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오에프는 어, V에 V 이렇게. 그래서 of 그리고 얘는 off. 그래서 pay off 이렇게 하면 돼요. 제 생각에는 pay back이나 pay off 이거 다 기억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뇌를 조금만 더 쓰세요. 음. 그리고 조금 어려운 말인데 겁나 쉬운 거. 주택. 주택은 영어로 뭐예요?
<laughs> 그냥 집이잖아요. 그래서 house예요. 그쵸? 우리 영어식으로 쉽게. 그래서 또는 housing 이렇게 하면 바로 주택이 됩니다. 쉽죠? 오늘은 우리나라에서는 뭐 부동산이 핵심이니까 그래서 부동산은 진짜 estate. 그래서 real estate, 상환하다는 repay나 pay back 또는 pay off. 주택은 house 이렇게 하면 됩니다. Loan은 어, loan이 대출이고요. 그럼 문장 만들어 볼게요. 오늘의 첫 번째 문장은 뭐냐면 어, 대출금이 지금 우리가 이자가 너무 높고 하니까 어, 대출금을 갚다 이런 말을 해볼게요. 대출금을 갚다는 뭐냐면 아까 상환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저는 한번 이걸로 끝내버리려고 off를 쓸게요. 그러면 pay off 하고 대출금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누구의 대출금인지는 여기에 one's라는 건 소유격을 써 그렇게 하면 돼요. 소유격은 나면 my, 어, my ball 이럴 때 my, 네 거면 your, 그의 거면 his, 그녀의 거면 her, 그들의 거면 their 뭐 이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제 거기 소유격을 넣고 그 다음에 어 그 뭐지, 대출 아니 부동산 대출 이러면 되죠. 그래서 부동산 아까 뭐랬어요? Real estate죠. 그 다음에 대출금은 loan 이렇게 쓰면 돼요. 그래서 이게 하나 숙어거든요. Pay off uh, one's real estate loan이에요. 그럼 여기다가 어, 누구냐면 내가 갚아야 돼. 그러면 I 나 갚어. 그러면 똑같이 I pay off my real estate loan 이러면 돼요. 아시겠죠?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어, 대출금 갚다가 이거는 아는데 어, 대출금 안 갚고 연체되면 어떻게 돼요? 큰일 나죠. 그래서 나는 이렇게 주어를 제가 여기 너는 그러면 여기다 you만 쓰면 돼요. 그래서 you pay off your real estate loan 이러면 되거든요. 근데 나는 대출금을 갚아야 해 라고 이렇게 뭐 해야 해까지 해볼게요. 그러면 이런 본동사 pay off 이 구를 하나 외워두시고 여기에다가 조동사를 써서 문장을 풍부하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뭐 해야 하다가 영어로 뭐죠? Must죠. 걔랑 똑같은 애가 I must 써도 되고 have to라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I have to pay off my real estate loan 이렇게 하면, 자, 오늘 외울 문장이에요. 나는 대출금을 갚아야 해 하고 오늘 여러분 외워야 돼. 자, 다시요. I have to pay off my real estate loan 이렇게 하면 됩니다.
되셨어요? I have to, I have to, I have to pay off. 어, 끊어줘야 돼. I have to pay off my real estate loan 까지 하면 너무 좋아요. 근데 내가 여기까지 못해, 못 읽어. 그러면 I have to pay off. 여기서 살짝 끊어줘도 돼. 그래서 I have to pay off my ear, my real estate loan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한 번에 I have to pay off my real estate loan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는 sub로 또 다른 문장은 저번 시간에 제가 뭐에 대해서 걱정하다를 어, be worried about 해서 어, 단어를 외우는 거 좋고 단어와 단어가 모인 phrase 구를 하나로 외우는 게 영어를 잘하는 방법이거든요. 왜냐하면 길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be worried about. 저번에는 어우 진짜 환율 폭등 때문에 경제 걱정이야. 이럴 때 경제가 걱정인 거죠. 그러면 I'm worried about the economy. 왜? Because of the soaring exchange rate. 이렇게 했거든요. Because of를 써서 그렇게 우리도 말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뭐냐면 어, 이번에는 우리가 어, 걱정하면 안 되는데 걱정이 없는 세상이 돼야 되는데요. 빨리 오길 바라고요. 나는 어, 부동산 대출 때문에 걱정이야. 이렇게 말을 할 거예요. 그러면 봐보세요. 영어는 얘가 주어, 걱정이야가 동사란 말이에요. 그쵸, 그쵸. 근데 걱정이다는 우리가 패턴 뭐로 한다 그랬죠? 그냥 worry잖아요. 그러면 그게 be worried about 하고 뭐뭐 때문에라고 나왔지만 얘 때문에 굳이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about 때문에. 그래서 해볼게요. 걱정이야 해서 우리 동사의 시제가 있는데 얘는 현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I'm, I am이에요. Worried about 하고 뭐 부동산 대출만 쓰면 돼. 그러면 아까 우리 부동산 대출 어디죠? My real estate loan이죠? 그러면 my real estate loan 해도 되고 my 쓰기 싫어? 그럼 the를 쓰면 돼요. The, the real estate loan 이렇게 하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슨 회화 이제 뭐 방송을 듣거나 뭐 에이아이가 만드는 거 많이 들으시더라고요. 그러면 거기 패턴에서 be worried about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먼저 내 언어니까 나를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I'm worried about 머시기 해서 여기다가 명사를 넣으면 돼. 아, 진짜 살 때문에 걱정이야. 그럼 I'm worried about my weight.
뭐 I'm worried about gaining my weight. 내가 살을 찌고 있기 때문에 걱정해. 저거든요. 제가 다리 다쳐가지고 어, 조금 운동을 안 했더니 그래서 지금 빼고 있어요. <laughs> 자, 그래서 자, 오늘은 이렇게 말을 두 마디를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점검하겠습니다. 자, today's expression is 대출. 대출은 뭐예요? Loan. 오, 오 발음. 부동산을 오늘 꼭 외워야 돼요. Real estate. Real estate. 쉽죠? 그 다음에 상환도 너무 쉬워. Pay만 알면 끝나요. Repay, repayment, 그 다음 pay back. Back도 좀 잘 쓰시고, 그리고 pay off. 요거 발음 of 아니에요. Off. 그 다음 주택은 영어로 쉽게 쉽게 house라고. 그래서 house나 housing. 그래서 이제 sentence는 나는 대출금을 갚아야 해. I have to pay off my real estate loan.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나는 부동산 때문에 걱정이야. I'm worried about the real estate loan. 하면 되죠. 그러니까 먼저 여러분이 the real estate loan을 이렇게 끊지 말고 the real estate loan 한 다음에 하나로 해봐요. The real estate loan. 하나로 발음을 하려면 인토네이션이 있어야 돼요. 영어는 강세가 있고 흐름이 있고 박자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박자를 잘 타면 이게 잘 되거든요. 그래서 연습, 훈련이야. 트레이닝을 해야 돼요. The real estate loan 이렇게요. 그리고 내 거, 내 부동산 대출 my real estate loan. 네 거 your real estate loan. 그의 대출금 his real estate loan. 그녀의 her real estate loan. 그들의 their real estate loan에서 소유격도 그냥 제가 썼어요. 어, 이거 뭐 이제 한번 해달라 하면 제가 나중에 또 이렇게 쉬운 문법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오늘도 제가 부동산 real estate에 대해서 해봤습니다. 어, 지금 또 제가 사십 명이 됐어요. 너무 감사해요. 소중한 나의 고객님, 나 고객님이 아니라 나의 구독자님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또 이제 많이 구독, 좋아요, 좀 하트 좀 날려주세요. 사랑합니다. 영어는홍쌤입니다. Have a nice day. Bye bye.